완벽한 TV의 탄생, 실제 사용자 후기와 함께하는 화질 리뷰. 삼성전자 포케이 UHD Crystal TV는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칠십오 인치의 큰 화면이 거실을 압도적으로 밝혀주어 영화나 스포츠 중계를 시청할 때 마치 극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화질이 뛰어나서 포케이 UHD 해상도가 제공하는 선명함과 자연스러운 색감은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에이치디알 기능 덕분에 어두운 장면에서도 디테일을 놓치지 않아 다양한 콘텐츠를 더욱 즐겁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훌륭합니다. 얇은 베젤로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며 벽걸이 설치 시 공간 활용도 뛰어나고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설치 과정도 간편하여 전문가들이 신속하게 진행해주니 걱정 없이 맡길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 역시 매력적입니다. 타이젠 오에스 기반의 스마트 허브는 다양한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고 음성인식 기능 덕분에 리모컨 조작도 매우 편리합니다. 게임 모드와 같은 기능 덕분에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 포케이 UHD Crystal TV는 화질, 디자인, 스마트 기능 모든 면에서 뛰어난 제품으로 가성비 역시 만족스럽습니다. 이 티비와 함께라면 가족 모두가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